Brand new future director 박미화 축하드립니다. 네, 가운데로 오셔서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찰칵. 네, 수여에 도움을 주신 박은경 리더님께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퓨처 디렉터로 승급하신 리더님의 스피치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주에서 유사나 사업을 하고 있는 박미화입니다. 네, 저의 스폰서님은 안치범 and 김주희 스폰서님이시고요. 저는 현재 보험 영업과 유사나 사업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제가 정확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유사나는 저한테 본업입니다. 부업이 아닙니다. 네. 저는 대한민국이 아닌 중국에서 태어난 교포입니다. 네. 중국에서 학교를 나왔고 거기에서 연변이라고 들어보셨죠? 네, 연변 서동대를 졸업을 하고 저는 초등학교에서 교직 생활을 한 3년간 하였습니다. 그때 22년 전쯤 되는데 대한민국의 총각인 지금의 남편을 만나서 대한민국에 오게 됩니다. 제가 한국에 와서 한 20여 년 넘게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처음에 할 수 있는 거는 중국어 강사였습니다. 중국어 강사를 하는데 시간당 페이기 때문에 아이를 키우면서 하기에는 정말 괜찮았는데요. 수입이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내게 되면서 저는 수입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직장을 다시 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쇼핑몰 센터에서 판매직을 하게 되었는데 한 하루에 12시간을 근무를 하면서 열심히 돈을 벌었고요. 그리고 아이를 또 초등학교에 보내게 되면서 저는 아이를 돌볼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그런 직장을 찾았고 또 돈도 열심히 한 만큼 받을 수 있다는 직업을 찾아서 저는 보험 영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제가 지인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는데 보험 영업에 도전하게 된 데는 계기가 있습니다. 제가 쇼핑몰 센터에서 판매직을 하고 있을 때 아이와 얼굴을 못 보는 날이 다반수 정말 너무 많았어요. 12시간을 근무를 하다 보니까 그때 저희 아이가 틱장애라는 질병을 잠깐 겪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를 돌볼 수 있는 직업을 찾아서 제가 지인도 없는데 영업에 도전하는 건 진짜 큰 결심이었고요. 그렇게 아이를 잘 키워서 13년 동안 저는 열심히 보험일을 아직까지 하고 있고요. 그런 아이는 지금 어엿한 대학생이 되어서 카이스트에 재학 중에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13년 동안 영업을 하고 있지만 수입은 남들 못지않게 벌고 있지만 여전히 변하지 않는 저의 삶. 네. 지금도 하고 있지만 진짜 매일매일 벌어오지만 통장의 잔고는 남지 않더라고요. 그 사이에 저는 스트레스는 쌓여갔고 달마다 월말 마감을 해야 했었고 그러면서 제가 너무 몸이 안 좋아지기 시작하고 이럴 찰나에 우연하게 유사나를 만나게 되었고요. 유사나 영양제를 섭취하면서 저는 살면서 그렇게까지 저를 괴롭혔던 만성 피로로부터 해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아서 유사나 사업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게 되었고, 네, 알아보던 찰나에 저는 유사나의 수입은 저는 지금까지 유사나 네트워크 다단계 다 영업이고 판매인지 알았거든요. 근데 알아보는 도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하는 영업과 성격이 다른 권리 수입으로 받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제가 가장 큰 걱정이 노후 준비였어요. 가끔 우리 신랑한테 투덜대는데 교직원 연금 받을 수 있는 사람 데려다가 이렇게 좀 투덜대기도 했었거든요. 그런데 유사나를 만나서 그런 걱정 하나도 없이 지금 즐겁게 유사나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사이에 제가 유사나 사업을 하면서 어느 순간에 사진을 봤어요. 그런데 저의 사진에는 늘 제가 비행기를 타고 어딘가에서 사진을 찍고 있더라고요. 어딘가에 가서. 그래서 네, 처음 사진은 제주도 이번에 프로모션 달성해서 간 건데요. 전 제주도 프로모션을 해마다 모두 달성을 했고요. 이번에는 우리 시어머니랑 동서랑 같이 가서 즐겁게 놀고 왔습니다. 우리 시어머니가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유사나 여행 최고다, 고맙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고요. 당당하게 가족한테 유사나를 보여주면서 저는 더 열심히 더 당당하게 사업을 하는 사람으로 바뀌었고요. 네, 다음 사진은 또 컨벤션, 미국 컨벤션에 참석을 하였고요. 네, 같이 사진 찍은 사람은 저의 사촌 동생이에요. 미국에 살고 있고, 네, 6월에 제가 리셋을 시켜서 사업자 만들어 놨고요. 컨벤션에 불러서 네, 유사나의 비전을 보게 했고, 공장도 네, 투어를 했고, 지금은 저랑 같은 꿈을 꾸고 유사나 사업을 미국에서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진은 제가 지난 일요일에 일본으로 가서 네, 사범대 동창 2명과 같이 찍은 사진인데요. 제가 일본에를 왜 급하게 갔냐면, 네, 사범대 동창이 네, 파트너로 등록을 시켰기 때문에 TPPS 마감 때문에 비행기를 타고 날아갔다 왔습니다. 여기 날짜 보이시죠? 네, 날짜가 저희 11월 20일에 갔다가 이틀 전에 새벽에 청주에 도착을 했고요. 일본에 가서 더 놀고 싶은 생각은 많았지만요. 오늘 여기에 참석을 하기 위해서 저는 더 놀지 않고 내려왔습니다. 자, 제가 유사나를 선택한 이유는 권리 수입입니다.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권리 수입이 최고의 수입이라는 걸 알았고요. 또 제가 그렇게 불안해하던 노후에 대한 준비의 대안이 이거더라고요. 유사나 바로. 네, 유사나는 저에게 건강이고 여행이고 노후 준비입니다. 저는 저의 꿈뿐만 아니라 아들의 꿈까지 지켜주는 당당한 엄마가 될 것이며 또 우리 팀에서 든든한 리더로 성장할 멋진 박미화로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차렷 경례 축하드립니다.